오케이. 자, 이광복 조사님, 자, 참치 랜딩 하고 있습니다. 자, 와. 일단은 뭐, 자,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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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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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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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제가 동영상을 고급스럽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참치 랜딩 동영상. 오케이. 야, 이거 참치의 주인공이 되다니. 야, 이거 배알이 꼴려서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이거 배 아픈데. 이거 누구나 다 잡는 참치 잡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불공평한 이거 민주주의 세상 같습니다. 이거 누구나 다 입질을 받고 손맛을 봐야 되는데, 우와, 이야, 이거 스텔라 망가지고 있는 소리입니다, 이게. 야, 스텔라 드래기 녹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아, 이거, 아유, 수명이 쭉쭉쭉쭉 깎이고 있습니다. 게임에 보면 그거, 에너지 게이지가 있듯이 이거 지금 에너지 게이지가 깎이는 게 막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자, 띵, 띵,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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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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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계속 15m 거만 노려요. 다 왔다, 잠깐만. 다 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씨, 이 참치 작살. 요럴 때는 참치 작살. 참치. 오, 히트. 이야, 예. 야, 저거 위험한데, 낚싯대. 절단 났네. 야, 앞으로 째면 고기 낚싯대 서브 때 다 걸리지 싶은데. 그 공간 확보 잘하세요! 야, 근데 참치가 왜 이렇게 휘둘리지? 원래 한 바퀴 돌고 이래야 되는데, 배를 한 바퀴 돌고. 이거 태극권을 너무 잘하는 분들이 왔나? 잠깐만. 15m 거만 무조건 노리세요. 야, 이거 완전히 아까 내가 말한 최상의 스토리가 되는데, 참치도 어느 정도 잡다, 그죠? 참치 피팅 때만 딱 바로. 지금 요 피팅 노리려고요. 한 번씩 10시간 기다릴 때 있거든요. 10시간 동안 멍하게 있다가, 피팅 때 잡을 사람만 잡고 뜨고. 예. 수면에 뜨면 말해주세요.
왔어요. 우와. 와. 싱, 싱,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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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샤, 샹. 뜯으면 안 됩니다. 뜯으면 안 됩니다. 뜯으면 고기가 놀라서 도망갑니다. 아, 아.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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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훌! 야, 축하드립니다. 야, 야, 동영상은 찍었고요. 동영상 이따가 사진 찍죠. 손 다쳐. 사진 바로 찍을까요? 오.